안녕하십니까. 희망 현실입니다. 희망 채널인데요. 오늘은 두 번째 영상 시간입니다. 썸네일에 보면 음악과 함께하는 우리들의 이야기라고 돼 있는데 음악은 하나도 없죠. 그것은 이제 실시간 방송을 할 때 그때는 음악과 함께할 수 있다. 사실은 이제 음악에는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요. 저작권 있는 영상은 유튜브에 올릴 수 없어요. 그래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게 되면 두 가지 형태로 할 겁니다. 저작권에 저촉되지 않는 그런 음악과 함께 한다든지, 아니면 음악이 없이 한다든지, 그리고 또 하나는 좋은 팝송들과 함께하는, 또 좋은 국내 가요와 함께하는 음악과 함께하는 시간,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향으로 할 거고, 저작권 있는 음악의 방송을 할 때는 이제 그것은 삭제를 시켜야 되겠죠. 저작권에 걸리면 안 되니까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주 잘생겼네요. 그렇죠? 40대 정도 보이네요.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흔히 얘기하죠. 쇠도 씹어먹을 나이다. <laughs> 40대 가장 정열적인 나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통 40대 이제 장사도 하고 사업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경험이 없는 사람은 아무래도 실패할 가능성이 높겠죠. 실패한 사람이 재기할 수 있을까? 오늘은 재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생각을 갖더라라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두 명 다 실패한 사람입니다. 근데 한 사람은 고개를 푹 숙이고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 있고요. 한 사람은 미소를 띠면서 손을 불끈 쥐고 있습니다. 자, 먼저 번에 첫 영상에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같은 현실 속에 어차피 결론은 바뀌지 않잖아요. 실패라는 결론. 여러분은 이 모습이 되시겠습니까? 이 모습이 되시겠습니까? 자, 재기할 수 있는 사람의 첫 번째 모습은 바로 이 모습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루 이틀 정도, 길게 잡아 일주일 정도는 고개를 숙일 수 있지만 그 이후에는 이런 모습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모습을 한다고 결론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또 이런 모습을 한다고 결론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실패를 했을 때 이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내 인생은 끝났다. 나는 절대 이제 사업을 할 수 없는 사람이다. 앞으로 뭐 해먹고 살지? 라는 생각을 걱정만 하게 되는 것이죠. 자, 물론 갑자기 실패를 하면 때로는 생활비 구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예전의 사람들은 사업에 실패를 하면 택시 운전을 했어요. 택시 운전하면 간신히 입에 풀칠은 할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업가가 생활을 바꾸게 되면요, 거기에 인이 배겨버리면 안 돼요. 우리 그 아는 지인 중에 이제 젊은 때죠. 실패를 했어요. 근데 택시 운전을 했는데 택시 운전에 인이 배겨버린 거야. 그러니까 당시 몇백 원을 손님이 더 주면 그것에 기뻐하고 희열을 느끼는 그런 사람으로 변해간 겁니다. 자, 즉 비록 나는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서 뭐 노가다를 하고 있지만, 택시 운전을 하고 있지만 꿈을 가슴 속에 버리시면 안 됩니다. 묵묵히 할 일을 해나가면서 사업한 사람으로서의 생각을 버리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역시 버리지만 않는 것이 아니고 하루 종일 24시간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에 1시간이 되던 30분이 되던 내가 앞으로 할 수 있는 사업에 대한 체크를 하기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재기할 수 있는 사람의 첫 번째 마음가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내 탓이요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했을 때 내 탓이요를 하질 못해요. 남 원망만 하고 여러 가지 원망만 만들어냅니다. 내 탓이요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실패한 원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패한 원인을 찾을 수 있을 때 다음 사업할 때는 그 실패한 것들을 다음 사업을 할 때는 포함시키지 않겠죠. 조심하겠죠. 왜? 실패한 이유가 됐던 여러 가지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 특히 좌절한 사람들은 자신이 왜 실패했는지도 몰라요. 나는 운이 안 딴다. 남 핑계를 댄다든지, 경쟁업체가 생겼다. 시장이 없어졌다. 시장이 무너졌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물론 불경기의 시장에서는 많은 이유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많은 이유보다는 잘못된, 내가 사업가로서 사업을 할 때 잘못된 실패 원인을 찾는 것이 미래지향적으로 현명한 것이겠죠. 즉, 그러려면 내 탓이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음에 사업을 또 열심히 해갖고 실패를 했을 땐 그때는 좌절해야 되나요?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근데 이제 저도 옛날에 사업을 크게 했었는데 우리 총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업이 잘 됐을 때 비자금을 좀 만들어 놓으시면, 비자금, 그러니까 일부를 사업이 잘 된다고 투자를 하지 않고 요 돈은 건드리지 않는 그런 돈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다시 재기하는데 고생을 많이 안 할 수 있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놈 얘기도 참 일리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즉, 재기하는데 약간의 경비는 힘들지 않은, 재기의 길까지 가는데 조금 덜 힘든 형태의 현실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총무 말을 듣고 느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재기를 한다는 것은 시간을 벌어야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당장 생활고를 걱정하지 않으면 여러 사람도 만날 수가 있고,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비자금, 많은 돈이 아니래도 괜찮아요. 비자금 동안 여러 가지 재기를 위한 체크를 할 수 있잖아요. 왜? 생활비 걱정을 안 하거든. 즉, 시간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히 성공하지 못한 희망의 꿈을 이룩하지 못한 분들이 핑계를 댑니다. 나는 이래서 안 돼. 나는 돈이 없어서 못해. 나는 저 사람처럼 부모를 잘 만나지 못해서 안 돼. 이런 생각을 갖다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희망의 꿈과 끈은 누구나 다 갖고 있는데 생각하다가 안 되라는 것으로 실패한다는 얘기예요. 해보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경험으로 만들어지는 부분, 저도 인생을 살면서 무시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어요. 경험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외면하지 말아야 된다. 즉, 내가 경험을 하면 실패와 함께 경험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진리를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실패와 함께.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러나 나보다 오래 산 사람들, 나보다 먼저 사업을 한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으면 산 지식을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저도 20대 때 읽은 하나의 책이 저를 이 나이에 이 시간까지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 가고 밥 먹을 돈이 없을 정도의 현실을 맞이했던 적도 있었는데 그 책의 하나, 좌절이라는 것은 나에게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또 아주 잘 살진 않지만 큰 걱정을 안 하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밥 먹을 돈이 없는 현실에서 제가 만약에 아, 내 인생 끝났다. 돈 한 푼 없다. 밥 먹을 돈조차 없다. 에라이, 더러운 인생. 내가 선택해서 하늘길을 가야지 라고 선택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그 하나의 읽은 책 때문에. 그것이 바로 다른 사람들의 산 경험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죠. 나를 시험하지 마십시오. 나는 이 정도 배고픔 갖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늘이여. 라고 그때 당시 하늘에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맞잖아요? 결론은 밥 먹을 돈이 없는 것인데 이 모습이 되는 것과 이 모습이 되는 것과 이 모습보다는 이 모습이 낫잖아요. 그렇죠? 그런 긍정적인 생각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그 영상에서도 또 한 얘기 또 한 것도 있고 새로운 얘기 한 것도 있는데요. 오늘 지금 얘기하는 여러 가지 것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또 다음의 영상에서도 얘기할 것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적인 면을 어떻게 보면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들의 산 경험과 그들의 실패한 경험을 가지면서도 재기할 수 있었던 이유 등등을 이야기하면서 일단 우리의 생각부터 행동부터 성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앞으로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가난한 사람이 계속 가난하게 산다면 세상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뭐 나라는 그렇다고 그래요. 정치를 잘못하면 가난한 사람은 가난을 대물림 해주는 부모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끝까지 가난한 사람이 된다. 그것은 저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세상에서도 성공의 길은 있습니다. 단 정치를 잘못하면 성공을 위한 달려갈 길이 좀 더 길고 좀 더 많이 달려야 된다라는 의미의 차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이었는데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망 현실이었습니다.